나소원 조직위원장께서 2011년 부산국제단편영화제의 시작을 알리는 개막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부산국제단편영화제가 28번째 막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해마다 5월이면은 들어 올려야 하는 개막과 폐막의 무게가 너무나도 무거워서 힘겨웠습니다. 가난하지만 초라하지 않으려고 몸부림쳤습니다. 휘청거리면서도 주저앉지 않으려고 세월을 악물었습니다. 우리 영화학도들이 세계 속으로 진군하는 나팔소리가 되려고 앞도 뒤도 돌아보지 않고 가슴 밑바닥까지 긁어서 투자했습니다. 지금은 우리 영화제를 서쳐간 신인 감독들이 세계 각국의 영화제에서 수상을 하는 영광이 나이테로 굳어가고 있습니다. 사람도 영화제도 신바람 나는 대한민국의 브랜드가 되어 세계 속에 태극기를 휘날리는 그날까지 정성을 다해 여생을 투자하겠습니다. 뜨거운 관심으로 보듬어 주시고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부산시장님과 부산일보, 국제신문, MBC, KBS, KNN은 이렇게 5대 언론에서 저희들을 잘못해도 야단하지 않고 보듬어 주시고 다독거려 주시고 늘 지켜주시고 도와주신 은혜 다시 한번 가슴 깊이 감사드리고 저희들을 도와주신 협찬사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뜨거운 사랑으로 지켜주시기 바라고 잘 커나갈 수 있도록 벌레 먹지 않도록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이것으로서 제28회 부산국제단편영화제 막을 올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한편의 대서사시를 듣는 듯한 아주 가슴이 먹먹한 개막 선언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